오늘은 저희 모두가 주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기 위하여 우리 존재가 할 수 있는 모든 생각과 그 일마저도 주 앞에서 다 내려놓고 우리의 계획을 포기하고 우리의 은사를 부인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 구하고 얻는 그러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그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를 오늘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서 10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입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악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눈에 박힌 그 가시로 말미암아 오랫동안 그 아픔과 시련의 고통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는 주님께 간구하였습니다. 내 눈에 가시가 좀 없어지게 해달라고 주께 말씀드렸지만 오늘 본문 9절 말씀에서 주께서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고 주는 말씀하였습니다. 네가 뺄 수 없는 그 가시 아픔과 시련과 고통과 절망으로부터 너 스스로가 내 능력이 약함을 인정하고 바로 그러할 때에 도우시는 이 하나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너에게 은혜를 베풀어 줄 것이라고 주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할 수 없을 때, 내가 모든 것을 포기하고 부인하고 내려놓을 때 비어진 그곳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함께하게 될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은 대꾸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오히려 충만한 기쁨을 여기면서 오히려 자신이 할 수 없는 내가 모든 것에 관한 자신의 약한 의지와 생각과 감정을 주님 앞에서나 이 세상 사람들 앞에서 시인하고 그는 자랑하였다고 말하였습니다. 바울이 이러한 동기를 갖게 된 것은 내가 하나하나 주님 앞에서 벗겨지고 내가 포기하고 내 자신을 부인할 때마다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능력이 자신에게 채워지는 것을 그는 실제로 체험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생각과 우리의 능력을 바울처럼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부인하면서 주께서 우리에게 내가 내려놓고 포기하였던 그 비어진 공간에 하나님의 능력이 채워지는 놀라운 실제의 체험을 주님으로부터 얻는 귀한 오늘이 되기를 원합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에서 이 능력은 만유를 포함하신 내게 능력 주시는 자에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 바울은 그 능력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스스로 약하고 주를 위하여 이 세상으로부터 받는 모든 굴욕적인 능력과 그 가난과 박해와 모든 고난의 시련으로부터 그는 기쁨으로 주 앞에 모든 존재를 드렸을 때 주님은 찾아오셔서 바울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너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바울에게 축원 축복하였다는 것입니다. 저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하여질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얻는 오늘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이 세상으로부터 주님 앞에서나 오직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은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늘 이곳에서 주를 위해 증거하는 삶을 살고 있는 나는 아니요 내게 사는 그리스도라는 것을 이 세상에 선포하고 증거할 때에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실 줄 믿습니다. 약속의 하나님, 보증의 하나님, 이 모든 세상의 고난과 시련으로부터 그 대가를 보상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오늘 저와 여러분들 모두 다 함께 충만한 기쁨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 누리기를 원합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